어, 네, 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폴킴입니다. 저의 이름이 또 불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내가 굳이 저기 앉아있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너무 놀랬고, 아, 사실 전혀 이런 상을 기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, 딱히 멘트를 준비하지 못했어요. 어, 먼저 지금 오늘 저와 함께 이 자리에 해준 저희 회사 식구들, 저희 대표님들, 그리고 미국에 계신 돈이 형, 그 다음에 저희 대표님 원석앤, 그리고 영민이, 희정이, 수환이, 픽보이, 어, 조셉 형, 그리고 같이 음악 만들어주시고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도와주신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어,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, 또 오늘 이 많은 팬분들 사이에서 저의 이름을 힘겹게 외치고 있는 저희 폴, 우리 폴인러브 여기 있거든요. 어, 목소리 크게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그리고 또 제 노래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신 여기 계신 모든 관객 여러분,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분들, 음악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는 폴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이천십구 MGMA 계속해서.